그 방송국에서 나오는 그 선전을 보고 사고 싶었는데 실질적으로 먹어보니까 소변에 힘도 있고 잔뇨가 없어져서 또 이렇게 구매해서 먹게 됐습니다.
쏘팔코사놀이요. 우선 남진쌤이 계속 회사니까 광고를 모를 수가 없죠.
어, 그 광고 통해서 저희 와이프가 좀 많이 봤었고요. 약간 소변 뭐 잔뇨감 이런 게 좀 있어서 와이프가 좀 추천해 줬는데 어, 한 세 번 정도 먹어봤어요.
저는 근데 제가 먹기보다는 우선 아버님께서 이제 연세가 있으셔가지고 좀 힘드시거든요. 그래서 이제 뭐 동생도 볼 겸 해서 뭐 선물을 드렸는데 동생까지는 안 되고 그냥 그래도 좋은 지금 뭐 저녁을 유지하시고 계신 것 같아요.
좋은 저녁이라고 하면 어떤 걸 의미하십니까?
뭐 다 아실 것 같은데.
효과가 좀 어떠셨어요?
아, 이거는 뭐 좀 확실히 이거 먹고 나서부터는 제가 화장실을 굉장히 자주 가는데 화장실 가는 횟수도 굉장히 좀 많이 줄어들었고요.
쏘팔메토라는 걸 먹고 많이 좀 생활에 활력을 얻었어요. 화장실 가는 게 좀 두렵지 않고 참 좋았습니다.
우선 쏘팔코사놀 백만 판매에 대해서 너무 축하드리고요. 그리고 더 많은 분들이 드셔가지고 좋은 효과 보시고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는 그 유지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저도 먹어봤고요. 너무 좋습니다. 그러니까 저같이 뭔가 건강을 생각하시는 분들이라거나 활기를 원하시는 분들께 정말 추천드리고요.
자, 쏘팔코사놀
쏘팔 코사놀
쏘팔코사놀
화이팅!
화이팅!
화이팅!